안녕하십니까. 암호화폐 정보를 전달해 드리는 닥터비트맨입니다. 네, 현재 암호화폐 시장의 분위기가 뒤숭숭한 가운데 그럼에도 NFT 관련한 프로젝트들이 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제가 얼마 전에 디런이라는 NFT 프로젝트 행사에 참석을 했는데요. 이제 하필 가는 날이 또 비 오는 날이라 조금 고생을 좀 했는데 이렇게 대표분이 나와서 이야기하는 것들을 좀 직접 들어보았습니다. 일단은 디런이라는 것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 스테픈과 비슷한 느낌으로 보시면 되는데요. 보통 하나의 프로젝트가 길을 만들어 놓으면 이 후속 프로젝트들의 경우에는 보완을 해서 나오게 됩니다. 일단은 디런 프로젝트의 경우는 이 동아닷컴이 공동 개발사로 참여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저는 마라톤에 이제 관심이 없어서 잘 몰랐는데요. 이 동아닷컴이 서울 마라톤이라는 마라톤 대회를 계속해서 개최하고 있다는 것을 이날 처음 알았습니다. 이 플래티넘 등급을 받은 마라톤 대회라고 하는데 이게 찾아보니까 1931년에 처음 개최가 되어서 역사가 거의 100년이 다 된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전반적인 느낌이 이 crypto를 잘 알지 못하더라도 사용할 수 있는 방향성으로 제작을 하려고 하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제 전반적으로 마라톤이나 운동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운동도 하고 돈도 받고 하는 느낌으로 이제 진행이 되게 되는데, 보통의 이제 M2E NFT들이 신발로 나왔던 것을 보면 디런 NFT의 경우는 PFP로 나옴으로써 기업 간의 협업 또한 용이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NFT의 경우는 이제 10,000장을 발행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NFT holder들에게는 앞에서 말씀드린 동아 마라톤의 출전 권한을 준다고 합니다. 이 마라톤 출전권 금액만 10만원 정도 한다고 하는데요. 이제 실제로 그렇기 때문에 실제 마라톤 커뮤니티 분들에게는 굳이 안 쓸 이유가 없는 프로젝트이다라고 하더라고요. 이후에 이제 도쿄 마라톤과 보스턴 마라톤까지 확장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이러한 것을 보면 동아닷컴이 디런을 개발하는 이유 자체가 이제 단기적인 수익보다는 장기적으로 러닝 플랫폼을 만들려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디런 모드의 경우는 NFT 비홀더의 경우는 엔트리 모드, 마라톤 모드를 사용할 수 있고, 이 NFT를 보유하면 보유할수록 걸음에 따라 이제 그 보상 코인 수가 많아지는 것이겠죠. 이 홀더들의 혜택은 이것 말고도 또 있다고 하는데, 일단 첫 번째로는 어떤 NFT에서도 한 번도 보지 못했던 혜택입니다. 이 스마트폰하고 세컨 웨어러블, 즉 갤럭시 워치 같은 것들을 할인해 준다고 하는데요.
이건 참 신기하더라고요. 일단 두 번째는 뭐 러닝 인플루언서, 마라토너의 one day class 수강권이라고 하는데 이를 보면 이제 컨셉이 확실하죠. 세 번째는 NFT holder들을 위한 private 파티를 진행할 예정이며 네 번째로는 top tier top 프로젝트 white 이제 리스트를 제공하고 다섯 번째로는 굿즈 holder 패키지, 여섯 번째로는 2차 NFT 발행 시의 white list를 우선적으로 지급한다고 합니다. holder들에게 그래도 혜택을 많이 주려는 모습들이 보이는데 이 발표 내용들을 들었을 때 이 앱을 통해서 유저들에게 일확천금을 안겨주는 것은 아니라고 디런의 대표분도 분명하게 말하였습니다. 이제 이를 통해서 알 수 있듯이 이 단기적으로 수익만 보고 빠지기 위해서 하는 프로젝트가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이제 실제로 운동을 하시는 분들 그리고 그러한 분들의 커뮤니티 구축을 목표로 하는 듯 보입니다. 이 앱 구성은 이러한 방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뭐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사용해 보기도 했는데요. 이 테스트용 어플을 사용해 보니 이제 지금 보시는 사진이 사용하기 전 사진이고 이 사진은 직접 몇 번 걸어보고 사용해 본 사진입니다. 현재 오프라인 테스터 일정은 1차, 2차로 진행이 되게 되는데 제가 다녀온 것이 1차입니다. 오프라인 테스터 2차 일정의 경우는 이제 모집 기간이 내일이죠. 11월 17일까지 진행을 하고 11월 18일 금요일 오후 7시에서 9시, 11월 19일 토요일 오전 10시에서 오후 12시, 같은 날 오후 1시에서 3시입니다. 이제 위치는 강남 앙트레블에서 진행을 하는데 개인적으로는 좀 색다른 경험을 해본 것 같아서 좋았는데요. 이 고정 댓글에 오프라인 테스터 신청 링크 남겨두었습니다. 이게 또 신청한다고 모두 갈 수 있는 게 아니라서 한번 신청해 보셔서 당첨되시면 재밌는 경험이 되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minting 일정은 11월 27일이며 OG minting 가격은 이더리움 가격 변동 상관없이 0.045 이더입니다. 1인당 최대 10개까지 구매가 가능한데 minting 시간이나 transaction당 구매 수량은 확정되는 대로 고정 댓글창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해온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광고 한 편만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은 오직 광고 수익으로 운영이 됩니다. 네, 항상 영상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남은 시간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더욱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 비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